여전히 무더운 팔월 다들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조금 특별한 여름 휴가를 보내보고자 성북구에 위치한 북서울 꿈의 숲에 나들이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 꿈의 숲으로 떠나볼까요? 약도 바로 오른쪽으로 틀면 사슴 방사장이 나옵니다. 길을 따라 올라가면 이렇게 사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요. 사슴 방사장을 나와 조금만 안으로 들어가면 서울 번동 창녕이궁 제사가 나옵니다. 이 집은 순조의 둘째 딸 보건공주와 그의 부마 창녕이 김병주의 제사로 안채, 사랑채, 대문 간채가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건축학적 가치가 높은 조선시대 건물입니다. 제사를 둘러보고 나와 예쁘게 가꿔진 꽃길을 걷다 보면 이야기 정원이라는 공간이 나옵니다. 따라간 길의 끝에는 길고양이 공원 급식소가 있는데요. 고양이들에게 간식을 전달해준다고 하여 저도 츄르 두 개를 놓고 왔습니다. 이곳은 월영지입니다. 원래는 분소도 운영을 하는 공간인데 매주 월요일은 온휴라고 하니 참고해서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가 저 전망대가 될 것 같네요. 표지판을 따라서 걷고 또 오르고 계속 걷다 보면 이렇게 전망대가 나옵니다. 그런데 전망대도 매주 월요일은 휴가 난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그냥 가기는 너무 아쉬워서 전망대 옆으로 나 있는 갓길로 한번 가봤어요. 그곳에서 이렇게 예쁜 풍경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여름 북서울 꿈의 숲에서 특별하게 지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